안녕하세요, 갈바생입니다. 짠! 오늘은 이렇게 매니저님께서 탄산음료를 여러 잔 사주고 가셨어요. 제가 이 음료로 그냥 마실까 아니면 뭘 해볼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실험실 메뉴로 딱 좋을 것 같아서 메뉴 구상을 해봤거든요. 탄산음료에 샷을 추가해보는 음료를 구상해봤습니다. 맛은 저도 아직 상상이 안 가는데 분명히 궁금해하셨던 분들 계실 거란 말이죠. 궁금하셨던 분들 저랑 함께 보러 가시죠.
오셨어요? 네, 얼마예요? 감사해요, 와주셔서.
언니 아까 팀장님이 사오신 거 드셨어요?
뭐?
콜라랑 사이다.
아, 나 아까 먹었는데?
언니 음료 드실래요?
아니, 아니.
다 안 먹는데.
이렇게 이 정도 콘텐츠가 5분 정도짜리가 나오려면은 사람 많이 붙여야 되네. 저거 이렇게 전달해주는데 저렇게 네. 그렇죠. 말 주변에 그렇게 막 공간이면서 나만의 업무 공간? 진짜 조금 점주님이 생각이 아닌데 그걸 임의대로 얼만큼을 살을 붙일 수 있는지가 관점이니까 그 정도까지의 내용을 추가해서.
어. 귀엽다. 뽀글뽀글해. 연해지니까 딱 그 맛이다. 맞아요. 완전. 아샤추. 아샤추에서 복숭아 향 빠진 맛. 맛있진 않다. 뭔가 여기 왜 왔을까 하는 맛. 언니의 평가. <laughs> 가버리네. <laughs> 아니야. 오.
콜라가 일단 사이다보다 훨씬 맛있어. 콜라는 맥콜? <laughs> 맥콜?
너무 밝으면 안 되고 그다음 나 토요일 날
어떤데?
소름 끼치는 맛.
짠! 이렇게 세 가지 음료를 만들어 봤거든요. 사이다에 샷을 넣은 거랑 콜라에 샷을 넣은 거. 사이다 비율이 더 적은 걸 해봤더니 쓴맛이 강했고, 사이다의 비율을 높여봤더니 복숭아 아이스티에 샷 추가한 거, 아샤추라고 하잖아요. 딱 그 아샤추에서 복숭아 향이 빠진 맛, 그런 맛이었고, 얘는 진짜 맥콜? 아무래도 얘는 별로인 것 같아요.
결국에 장사했던 뭐 원래 네, 큰 의지가 그냥 일어나면 된다니까.
찾았다! 맛있는 거! 괜찮지? 아샤추보다 맛있지? 그치?
이거는 괜찮다. 상큼해서 그런가?
얘는 핑크 모히또에 샷을 넣은 거. 그리고 얘는 아이슈페나처럼 탄산수를 물을 대신해서 넣어봤는데, 얘는 확실히 좀 아니었어요. 이 크림까지 제가 추가해봤더니 느끼한데 탄산도 있고 커피향도 있으니까 좀 복잡한데 맛이 없었고, 얘는 지금 만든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. 아샤추에서 더 추가된 맛? 평소 레시피처럼 모히또 시럽이 2펌프가 들어가는데 그 모히또 향이랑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번 실험에서 1등 음료의 자태입니다. 근데 생각보다 아쉬운 점은 그 핑크 모히또만의 예쁜 색감이 섞이니까 사라지더라고요. 모히또 향을 먼저 느끼시다가 이제 커피를 추가해서 섞어 먹는 방식으로 좀 두 가지 재미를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
짠! 속이 시원해지는 탄산음료의 샷추가 어떻게 보셨나요? 저는 오늘의 베스트 메뉴를 이 음료로 정했습니다. 바로 핑샤추인데요. 핑크 모히또의 샷추가입니다. 저는 평소에 아이스티에 샷추가는 아샤추를 즐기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그 음료보다 좀 더 상위 버전? 그런 음료로 완성이 됐습니다. 아샤추보다는 좀 다른 매력이 있다면 바로 모히또 향이 들어가서 목까지 시원해진다는 점이거든요. 그 매력이 아샤추보다는 훨씬 또 저에게는 크게 다가왔고, 또 커피의 씁쓸한 맛이 평소에 느껴졌었는데 레몬이 잘 잡아주더라고요. 오늘 이 음료는 평소에 아샤추를 즐기셨던 분들에게 정말 강추 드리겠습니다. 또 궁금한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